안녕하세요. 한국언론진흥재단의 로니입니다. 처음 정부광고 통합지원 시스템을 사용하는 광고주님을 위한 신규 광고주 등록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정부광고 통합지원 시스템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광고주로 등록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등록된 광고주의 경우 공통 매뉴얼의 첫 번째, 광고주 회원가입편을 확인해주세요. 등록되어 있지 않은 광고주의 경우 신규 광고주 등록이 필요합니다. 미등록 광고주 등록 신청을 통해 회원가입하고 고애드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를 따라와 주세요. 먼저 미등록 광고주 등록 신청 방법 안내입니다.
우선 고애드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메인 화면에서 우측 하단에 있는 회원가입 신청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회원가입 신청 화면으로 연결됩니다.
스텝 1. 기관 검색 단계.
기관 분류 선택 화면에서 광고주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광고주 검색 팝업 화면에서 광고주명 혹은 사업자 번호를 검색해주세요. 신규 광고주는 등록되어 있지 않아 검색 결과가 없다는 안내 문구가 표시됩니다. 팝업 화면 하단에 미등록 광고주 등록 신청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스텝 2. 기관 정보 입력 단계.
기관 등록 신청 화면이 열리면 신규 광고주의 기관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광고주명, 의뢰 광고주명, 대표자명, 국내 해외 사업자 번호, 유형, 주소, 광고주 구분, 광고주 분류, 지역 분류, 사업자 등록증 혹은 고유번호증, 담당자 연락처 등 별 표시가 있는 필수 입력 항목은 꼭 작성해주세요. 먼저 사업자 번호 입력 후 중복 확인 버튼을 클릭하여 중복 여부를 확인해주세요. 기존에 등록된 사업자 번호는 입력할 수 없습니다. 사업자 등록증, 고유번호증 및 직인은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업로드해주세요. 첨부 가능 파일은 JPG, JPEG, PNG, PDF, BMP 등의 확장자이며 100MB 이하 크기로 제작된 파일만 업로드 가능합니다. 담당자 연락처 작성 후 개인정보 동의 항목을 선택해주세요. 내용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개인정보 동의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성을 마치면 기관 등록 신청 버튼을 클릭하여 미등록 광고주 등록 신청을 완료합니다. 재단의 회원가입 담당자가 기관 등록을 승인한 후 작성하신 담당자 연락처로 카카오톡 혹은 문자 SMS로 연락드립니다. 진행해주신 미등록 광고주 등록 승인 절차를 마친 후 회원가입 진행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신규 광고주 등록 방법을 안내해드렸습니다. 정부광고 통합 지원 시스템 이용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